지난번에는 제 장래 희망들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. 오늘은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제 마지막 장래 희망이었던 철학과까지의 일들을 하나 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수능 시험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될 것 같아요. 예전에 사실 수능 시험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. 수능 블루라는 이름으로 이 유튜브 채널에 올렸었는데요. 이미 올린 것은 올린 것이고 이제 제 역사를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이 부분은 짧게라도 다시 언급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사실상 제 젊은 시절을 다 빨아먹은 사건이기 때문입니다. 제가 처음 수능 본 시점은 지금으로부터 십칠 년 전입니다. 지금과 그때 대학 입시가 얼마나 달라졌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때도 수시는 있었는데 입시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지는 않았습니다. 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 중에는 일 학기에 수시를 합격한 다음에 사실상 수능을 준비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은데, 제가 고삼 때는 이런 경우는 잘 없었던 것 같고 수시 합격해도 수능 최저점을 확보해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공부를 하든 안 하든 모든 아이들이 말로는 수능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. 그리고 이 고등학교 안에서 사실상 유일한 목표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제 입장에선요. 어, 관심 있는 것만 눈에 보이니까요. 그러나 제 첫 수능 성적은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삶에는 여러 가지 길이 있고 수능에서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한 것은 그 길 중 하나의 상태가 좋지 못하게 된 것일 뿐인데 그때는 그렇게 생각하지 못했습니다. 이것도 하지 못하는데 앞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낙담했고 이 실패의 끝에서 제 가능성을 다시 증명해야 된다는 생각이 너무나 강했습니다. 어그러진 것은 어그러진 대로 놓아두고 다른 일을 하면서 수습할 수도 있었을 것인데 아쉽기만 합니다. 그렇게 저는 두 번째 수능을 받고 결과는 비슷했습니다. 그러면서 또 똑같이 삶의 동력을 확인하려 다시 시도했고 그 뒤로 몇 년을 이렇게 허비했죠. 저때의 시간이 아쉽긴 하지만 이 시간이 영원할 것 같아서 그래서 소중하지 않고 아무렇게나 낭비할 수 있기에 젊은 시절이겠죠. 저는 제 나름대로의 청년기를 보냈다고 생각합니다. 그저 지금 어떻게든 살아있고 또 앞으로 무언가 할 수 있다는 마음이 남아있다는 것에 감사할 뿐입니다. 여튼 저는 세 번째 수능에서 점수에 맞춰서 학교를 선택했습니다. 그냥 다시 수능을 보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 뒤로 연달아 수능에 실패해가지고 이미 등록해놓은 학교로 다시 돌아가게 됐어요. 이렇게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던 건축을 배우게 된 것입니다.